크러쉬의 잠 못 드는 밤 듣고 왔습니다. 자, 맥주 뉴스. 일단은 조금 그 화제가 됐던 기사가 몇 개 있어요. 첫 번째는 그 하이트 필라이트에서 뭐 이물질이 나왔다는 기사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 뭐 콧물처럼 찐득한 게 나왔다고 그런 기사가 있어서 단백질이 아니겠느냐 추정을 했죠. 잘못했죠. 예, 당연히 나오면 안 됩니다. 맥주에서 그런 이물질이 나오면 당연히 안 되겠죠. 맥주가 아니죠. 솔직히 말씀드리면 필라이트는 맥주가 아니고 발포주죠. 지금 뭐 하이트가 이 필라이트 때문에 <laughs> 먹고 산다고 하는 얘기들이 많은데 필라이트는 맥주가 아닙니다. 어, 주세법상으로 그렇게 정해져 있고 또 맥주라고 볼 수도 없어요. 뭐 맥아 비율이 뭐 십 퍼센트 미만이기 때문에 어, 뭐 그냥 곡물주? <laughs> 곡물 발효주? 뭐 전분, 다른 전분이 많이 들어가서 그걸로 발효를 하는 효모는 아마 맥주 효모가 사용되겠죠? 라거 효모일 것 같고 어쨌든 여기서 그 콧물 같은 찐득한 그 이물질이 나왔다고 해서 원인이 궁금했거든요. 대기업 맥주에서는 쉽지 않을, 않은 그런 모습이에요. 음, 그럼 일반 저희 같은 작은 양조장에서도 뭐 이런 어떤 이물질이 나오기가 공정상 쉽지가 않은데 나왔다 그래서 정체가 뭘까? 네, 궁금했습니다. 근데 식약처에서 아마 조사가 들어갔겠죠? 들어갔는데 결국은 이제 주입기를 제대로 청소하지 않아서 오염이 돼서 뭐 그런 것들이 나왔다. 그러니까 여기서는 젖산균이라는 얘기를 했거든요. 네, 바실러스 세균 오염으로 의심을 한다라고 하는데, 어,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그 맥주 주입기, 그러니까 발포주 주입기를 제대로 청소를 하지 않아서 이 젖산균이 오염이 됐고, 그게 자, 들어가면서 뭐 단백질을 만나서 뭐 찐득한 물 만들었다, 뭐 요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기사가 뭐 조금 난리가 났었죠. 근데 머니투데이에서 아주 이제 제목을 <laughs> 아주 뼈 때리는 제목을 해서 김 빠진 수제맥주 쓴맛만 남았다. 그들은 왜 몰락했나. 요런 거 이제 기사로 썼어요. 해가지고 이제 제주맥주, 세븐브로이, 스퀴즈, 카브루, 플래티넘, 뭐 어메이징 요렇게 해서 매출액 쫙 올리고 그다음에 영업이익 쫙 올리고 제가 이제 요걸 했죠. 아, 머니투데이. 아하, 알겠습니다. 저한테도 한번 연락이 왔었는데 그렇습니다. 그래서 뭐 이제 적자의 늪에 빠졌다, 뭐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뭐 제주맥주도 이백삼, 뭐 삼십억, 사십억인데 영업이익이 뭐 백억 정도 되고, 세븐브로이도 백이십삼억 했는데 영업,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육십일억, 스퀴즈도 마이너스, 카브루도 마이너스, 플래티넘도 마이너스, 어메이징도 마이너스, 이런 식으로 한때 되게 잘 나갔던 수제 맥주들, 어, 편의점 수제 맥주겠죠? 이제 수제 맥주 맞습니다. 저는 이제 독립맥주가 저희 소규모 브루어리는 craft beer, craft 맥주라고 부르고 있기 때문에, 어, 명확한 구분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. 뭐 이런 수제 맥주 회사들이 왜 이렇게 됐는지에 대한 얘기들을, 어, 영업 실적과 같이 쓴 기사예요. 그래서 요것들을 많이 인용하면서 뭐 페이스북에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설왕설래들이 이야기하고 있는데, 뭐 저는 뭐 이미 저희 알쓸맥잡 멤버들도 그렇고 이미 뭐 수년 전부터 지금의 모습을 예상, 예상을 했죠. 그리고 왜 그렇게 됐는지, 왜 그런 어떤 구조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얘기들을 했습니다. 뭐 얘기는 이거 뭐 인터넷 판매를 하면 인터넷 판매, 그러니까 인터넷 판매가 여기에 대한 대안이 될 수 있다라고 한 이상한 얘기들을 하는데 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인터넷 판매가 허용이 된다고 해서 여기 있는 수제 맥주들이 뭐 되게 드라마틱한 뭐 변화가 있다든지 뭐 매출이 늘어, 는다든지 그런 일은 벌어나지 않고요. 벌어지지 않고요. 또 크래프트 맥주들에 한해서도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제 생각은 음, 인터넷 판매를 한다고 해서 지금 소규모 브루어리들이 뭐 대단히 늘어, 뭐 대단히 뭐 좋은 어떤 뭐 성과나 아니면은 미래가 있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. 인터넷 판매는 안 될 가능성이 되게 더 높고요. 그리고 인터넷 판매, 맥주 인터넷 판매가 이루어지면 다른 주류에 대한 인터넷 판매조차도 이제 뭐 열릴 가능성이 높고, 그렇게 되면 결국은 그 안에서도 어, 자본이 많은 부분들, 회사들이 당분간 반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러나 그렇게 되지 않을 거예요. 어, 국세청에 그다음에 기재부에서 인터넷 판매를 하지 못하게 하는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가 되게 타당해요. 예, 타당한 이유들이기 때문에 그런 명분을 넘어서지 않는 이상 단순히 소규모 수제 맥주, 지금 뭐 삼 조밖에 안 되는 이 시장, 소주, 더구나 이제 수제 맥주 혹은 편의점, 어, 크래프트 맥주까지 다 합쳐가지고 전체 맥주 어떤 시장의 한 이 퍼센트도 안 되는 천억 또 천억 정도밖에 안 되는, 뭐 천억에서 천오백억 사이 정도밖에 안 되는 시장을 위해서 어, 국민 건강의 명분을 해치는 어떤 그런, 해칠 수 있는, 어, 그런 명분에 반할 수 있는 그런 인터넷 판매를 열어준다? 어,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
어, 어, 그래서 저는 수제 맥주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좀 힘들 것 같다. 하지만 이 시장에서 이제 치킨 게임을 통해서 살아남는 뭐 한두 개 업체가 이 시장을 계속 어, 가져갈 것이다 라는 미-, 예언을 제가 이미 해드렸죠. 그리고 이제 소규모 브루어리들, 독립맥주 공장을 비롯한 진짜 크래프트 맥주들 같은 경우는 어, 명확한 정체성과 지역성, 그 다음에 진정성을 보여주는 어떤 그런 전략들을 펼치고 어, 대단히 큰 돈을 벌지 못할 거예요. 하지만 생존을 지속적으로 이어가서 하나의 문화로서 정착이 된다고 하면 그쪽 리더십을 잡을 것이고, 어, 분명히 먹고는 살 것이다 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